지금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안고 있는 고민, 어, 그리고 어, 그 해결책에 대한 모색, 어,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습니다.
그 직장인분들이 오셨습니다.
이나비 씨가 음악적 지도를 하고 보다가 여러분께서 크게 무관 딱해도 너무너무 딱하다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바꿔줘가 아니고 그만큼 맹렬하게 활동하고 그러면은
두 분이 닮으셔서 그래요. 두 분 중에 누가 더 잘생겼을까요? 하나, 둘, 셋. 예, 사 대 이, 오 대 이죠? 저기
네, 예, 저 홈그라운드 이 점 오 확연하게, 확연하게 살아나네요. 예.
보시니까 저기 좀 알려주십시오.
학식에 의해서 경기에 기여하시는데 큰 역할을 하시. 요즘
육 대 일.
탁월한 그 음악성입니다. 음치라고 하는 거는. 그러니까 요즘 표절로 그렇게 말이 많은데 절대로 표절이 안 되는.
음치는요?
그렇죠. 예, 그, 그 창작곡만 계속 하시는 거니까 어떤 노래든.
창작곡.
예.
자기 밑으로 자, 자기 밑으로 떨어지고. 자, 이토록 원했던 자리시죠. 셋, 화이팅! 신입생이 아직.
근데 많이 힘이 됐고요. 그다음 지사님이 또, 또 진솔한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좀 더 친근하게 또 느껴지고 그런 또 시간이었습니다.
꿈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견뎌나갈 수 있는지 그 고통과 고민들을 잘 이겨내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
예, 우리 젊은이들 멀리 그리고 높이 그리고 아름답게 그리고 따뜻하게 항상 살아갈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금의 아픔은 비록 견디기 어렵더라도 어, 나중에는 아름다운 꽃이 되고 열매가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. 제가 겪어온 것을 그대로 선배로서 어, 전해드립니다.